두바이에서 가장 높은 예, 여기서 칠성인가 저 호텔이요?
네.
예, 저기 저 위로 들어가면 바로 시작하나요? 예, 나올 것 같은데요? 간다!
오!
와와와와와와와! 갑니다. 자, PGC 개막전 첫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와, 지금 밀베를 시작으로 카메스키 쪽으로 가는 비행기 경로예요. 그래서 와!
하지만 여기는 빼지 않죠.
여기는 중요한 위치예요.
야, 이 팀 슈아이꺼뚜이, 슈아이꺼뚜이. 여러분 아시죠? Where is 쉔?
네.
그렇죠.
네, 시작됩니다.
자, 디글트!
와, 소피아! 야, 나이스 샷!
아하!
아, 이런 플레이 때문에 슈아이커트와 랜드마크 멸망전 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건데 그룹 스테이지에서는 랜드마크 멸망전 해야 돼요.
시작됐습니다. 진짜 무서운 팀이에요. 네.
특히나 페카도와 포친키는 끝까지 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자기장 중심으로 좀 잡혔고요.
이쪽을 포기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지금 다나와 중심입니다. 티그튼 바로 갔어요. 오자마자 가장 먼저 퇴근했습니다.
네, 그 부분을 적극으로
오,
와, 자, 윈 보여주나요?
이용하고 있는데, 오,
지금 리오 선수가 기절 중이죠?
자, 지금 생각보다 거리가 멀었는데 잘 눕혔거든요.
지붕샷. 네.
이게 소닉스의 강점 중에 하나가 윈
오, 아, 오, 오, 오.
야!
선수가 위치를 파악해주고 브리핑해준 것을 파악하고 밀어내는 플레이가 환상적이거든요.
네.
네.
지금도 그 플레이가 첫 번째 통했어요.
쉔과 리오가 갔습니다. 지금 2명 남아있는 상황에서
그렇죠. 어느 정도 위치를 유추를 할 수 있고 일자에 있던 저비스 선수도 이 정도면 백업이 왔겠지, 지금 거리에 붙어있겠다라는 거를 충분히 소닉스 입장에서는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시림즈 선수 남아있고 수적으로는 우선 밀린 채 시작했습니다만 2명 잡아냈고요.
위치 찍혔어요. 네, 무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우, 잘 사요. 예.
오히려 슈아이커트가 이제 두 명이 됐고요.
들어온
자, 여기서
섬광!
상황에 손 들었어요.
한 점 돌파를 통해서 빠르게 잡아내면,
자, 위에서 사이가 와, 시림즈.
와, 근데 저비스가 지붕 위에 있어요.
네. 자, 위에서
커트해주고 당장에 확킬은 안 시키거든요. 한 번 더 살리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인원수는 파악이 끝났어요.
네, 자, 이거는 윈 선수의 위치를 알기 때문에 저비스 선수가 이거는 승부를 봐야 돼요.
혼자 남았습니다.
윈 선수가 오기 전에 빠르게 잡아내고 1대1 구도를 만들어야 됩니다.
네, 미리미리 알고 있죠.
네.
윈까지 붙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조금만 더 물어주면 되거든요.
그렇죠.
화염병이나 수류탄이 없.
오야야야야야야!
근데 이렇게 되면,
자비스!
자비스 씨야, 자비스! 와, 소닉스.
아! 야!
야, 이거 대박이네요.
네,
네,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 위기를 극복해내면서 3명 유지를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렇죠.
있습니다.
네, 학교로 좀 등교하고 있습니다.
네.
P5.
자, 여기도 학교와 수영장을 나눠 가지자는 생각으로 지금 들어온
네.
오, 근데 우바가
거죠.
들어 지금
괴롭혀주고 있어요.
어?
예, 지금 담치기 지금 바로 올라가나.
야!
야야야야야야.
루!
아, 이거 제대로 끌어냈네요.
네,
아, 이 선수 수류탄이 무서운 선수예요.
네. 아, 역시 미리미리 준비했던 수류탄 각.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쪽 지역이 담벼락이 높아서 한 번에 넘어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올 수 있는 루트 자체가 뻔하기 때문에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이게 한쪽 각에서 수류탄을 던져주고 퍼펙틱스가 다른 쪽 담장 쪽에서 넘어오는 적들을 확kill 찍으려고 했던 그 포인트를 나비의 우바가 놓치지 않았.
어우. 자, 말씀해 주신 대로 그 옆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오, 이그젠플까지.
와, 나비.
저
나비가.
아니, 오바가 3kill입니다.
나비가 최근에 정말 <laughs> 네, 폼이 좋지 않았는데 오늘 첫 번째 매치에서는 꽤나 괜찮은 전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하나하나 좀 끌어내고 있습니다. 이런 사냥 예전부터 잘했어요.
그리고 케르베로스도 빠르게 빠르게 팀 다음에 개입을 해서 이득을 보지 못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외곽에 묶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동하지 못하고 있어요.
네.
오히려 때리기만 했지 실속을 챙기지
네.
자,
못했거든요.
자, 이거 제대로 들어갈 것 같은데.
수류탄!
아, 다시 기절.
아!
오!
자, 나비 펼치고 있어요.
야, 나비.
잡아먹을 생각입니다.
그렇죠.
아, 끊어냈습니다.
아하!
와, 나비.
이거는 진짜 나비.
다음 자기장의 그 위치 안전구역은요. 와!
와, 이거 UAP 판 깔렸습니다.
UFP! 와, 이 삼거리 쪽에.
왜 더 지금 UAP가 확실하게 찍어 누를 수 있는 매치가 된 게 외곽에 있는 팀들이 이쪽으로 4인 돌격할 수 있는 팀이 단 한 팀도 없어요.
와. 네.
네.
광동.
해우소.
그렇죠.
자, 피해 최소화하면 들어갈 수 있나요? 오!
네,
아.
네.
해우소에 버티는 거 외에는 할 수가 없고요.
네.
네.
UAP는 기다리면서 받아먹는 것 또한 완벽하게 하는 팀이라 놓칠 리가 없죠.
그렇죠. 네, 광동이 무너졌습니다. 갈 곳이 없었어요. 지금 외곽 쪽에서 한번 기회를 노려봤습니다만 정리가 됐습니다.
네.
자, 루 바톨린스 굉장히 좀 날카롭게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회전을 하면 다나와 e스포츠 입장에서 thank you죠.
네, 다나와 잡아먹어야 됩니다. 피해 최소화하고 완벽하게 끊어먹어야 돼요.
네. 웰컴 수류탄이 준비가 좀 돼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 서울 선수 위치가 나쁘지는 않은데 다나와 e스포츠도 들어갈 생각을 하다 보니까 뒤쪽에 대한 경계가 약간 느슨해졌었거든요.
내린 거 지금 확인했습니다. 네, 확실히 잡아먹어야 돼요.
네, 여기까지만 이겨내면 앞쪽에 차량 도킹하면서 한 번 더 버틸 수 있기 때문에 다나와 e스포츠에겐 중요한 싸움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자, 여기 아, 서울이 무너져요.
아!
그
자, 왜
그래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조대박!
자, 이거
서울은 미끼!
그렇죠!
충분히 살릴 수 있습니다.
미끼탄!
헬렌!
그렇죠.
와, 기가 막혔어요. 돼지 98.
자, 3명. 승부수.
차량 타고 좀 들어가는데요.
해우소인가요? 뉴해피인가요?
아, 근데 한 차를 타고 있기 때문에
자, 어느 쪽으로 갑니까? 아, 이거 UF도 예, 밍밍 있어요.
으악!
자, 이거 네.
다시 한번 이쪽.
그냥 이쪽으로 연막 뿌려진 곳으로 정리됐으니까 여기 먹고 다시 시작하자.
네, 정리를 했으니까. 자, GX 따라와요. GX 따라와요.
자, GX님 끌어내야 됩니다. 뒤로 돌아와요.
웰컴 수류탄 던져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것만 잡아내면
자, 들어와요.
자, PG98
자!
돼지98!
그리고
나쁘지 않아요.
돼지98 좋습니다.
포트!
이킬째 하나 더 내리는 거.
포트!
자, 순간 들어왔어요.
자, 여기서 화염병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하나만 던져준다면
아!
아, 야야야야. 아, 점프해.
아, 일단 입장에서는
아니, 뉴해피 위쪽으로.
네, 네, 그래도 일단
네.
아, 뉴해피 나와요.
네, GS를 잡아줬기 때문에 고맙고요.
아, 이거 뉴해피.
아!
아!
판이 깔렸습니다.
아, 역시 타이밍을 주질 않네요.
뉴해피. 아, 자, 아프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오버피커스가 인원 손실 없이 22스포츠만 잡아낸다면 UFP와 유일하게 치킨
네. 네.
어우.
경쟁을 할 수 있는 팀이거든요.
네. 자, 바로 쓰러진 상황에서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런데
아지텐 선수.
네, DBS 들고 있어요.
DBS이기 때문에 그래도 화염병 들어왔고요.
한 번 더 노리나요? 자, 데미지가 어우, 여기 하나 더.
네, 자, 여기서 한 번의 승부.
자, 잡자.
자, 아하.
아,
아, 두 명 옆에 바로 있었어요.
네.
확킬 안 지켰어요.
네.
이그젠플이? 여기서 한 명만 끌어주면 다나와 e스포츠 시간 벌을 수 있거든요.
네. 이그젠플이 지금 위에서
이그젠플? 아, 근데 본인도 들키면 안 되니까.
엔트로픽.
아!
오.
워워워워워.
아야!
하나, 워, 잠깐.
오!
야야야. 하나.
환선! 그러니까 중요한 시점이 됐습니다. 그 짐즈의 위치는 알거든요. 근데 다나와 e스포츠가 바깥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돼지98 남아 있습니다. 배고파. 한 명 남아 있고.
네, 지금 현재 밖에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리고 짐재 선수가 총을 쐈기 때문에 위치도 유출을 했거든요.
네, 수류탄 들고 있어요. 람부.
그렇죠.
우와와와. 오케이.
자, 엔트로픽 쪽에서 네, 사격이 나왔기 때문에
카로스가 계속.
네.
자, 이거 충분히 다나와와 정리를 한다면 이번 매치 순위 방어 충분히 잘 했습니다.
자, 밖으로 나옵니다. 자, 위. 어! 아, 이거 정리됐어요. 짐즈.
네.
아, 짐즈에게 당했네요. 이 선수에게 좀 당했습니다.
네.
이번엔 좀 더 기다렸으면 어땠을까 싶었는데 아, 이거 안 된다 싶으니까 네.
네. 아, 이거 안 된다, 안 돼. 그냥 여기서 가자.
그렇죠.
네.
이거
돼지급판 점수 주지 않았어요.
네.
네.
초반부터 그러니까 외곽 팀들이 이 안쪽으로 진입해서 뉴해피와의 승부를 보는 게 아니라 외곽에서 더 많은 포인트를 얻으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것조차도 지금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자기장도 뉴해피 쪽으로 계속 웃어졌고 그리고 중간중간 들어온 선수도 완벽하게 끌어내면서 이번에 완벽한 치킨각을 보고 있어요.
네.
아, 이득을 아니 보급까지.
아니, 네, 이거 뉴해피에게 그로자까지 떨어졌습니다.
아, 그리고 어찌됐든 이 자리가 뒤가 이제 깔끔해졌기 때문에 네, 2층 집 지붕을 타면서 전방위적으로 맵을 전체적으로 보면 이미 치킨은 아니 87% 6%가 아니고 100%예요.
아니, 아래 또 와. 네. 그렇죠. 아니, 첫 번째부터가 해피데이예요. 예, 오늘 날인데요, 뉴해피.
네.
서로서로 한 명만 더 잡으면 포인트가 2점이 더해지니까 이것 때문에 지금 포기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네. 자, 여기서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결국은 중위권 8위 안에만 들어가면 되는 그룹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그 중위권의 1점, 2점 차이가
아.
네. 아니, 점수 안 줬어요.
굉장히 크거든요.
점수 안 줬어요.
이게 맞아요. 네, 이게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집중!
야, 마무리!
자,
<laughs> 뉴 해피!
뉴해피!
야, 마지막에 킬 가져간 거 아닌가요?
네, 가져갔죠.
네, 지금 마지막에 집요하게 유리한 상황을 잘 이용하면서 디펜딩 챔피언답게 먼저 치킨을 가져갑니다. 개막 치킨이에요.
야.
네.
네, 이렇게 해서 19점 가져가게 됐고 오버피커스가 14점 그리고 엔트로픽이 9점 가져갔습니다. 나비도 9점이에요. 7kill로.
네, 뭐 여러 팀들이 이제 외곽에서 많이 물리기도 했었던 매치다 보니까 네, 많은 뭐 득점을 폭발력 있게 하는 모습은 아니었어도 안정감 있게 뉴해피가 치킨을 마무리 지었고요.
네.
이 난전 속에서 중앙중앙으로 찔러 들어가면서 좋은 포인트를 챙겼던 오버피커스가 역시나 전체 점수에서는 두 자릿수를 기록할 수 있었네요.
네, 다나.